수능 나형 이십일 번인데, 자, 얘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렇게 성립을 해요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잘 봐봐. 시그마의 이런 i를 고쳐주는 거야. 어떻게 고쳐주냐면 에이이엔과 에이이엔 더하기 일로. 그러면 어, 쓰는 걸 생각해봐. 그러면 얘가 에이이고 여기는 a가 삼이 되겠지. n에다 일 넣어주면, n에다가 그 다음에 누굴 넣어주면 이를 넣어주면 에이사가 되고 에이육이 될 거야. 이렇게 에이오가 되겠구나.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가 쭉 나간다는 걸 알 수 있게 돼. 그래서 어디까지 갈 수 있지? 라고 생각해보면 삼십일을 넣어주면 a의 육십이에서 a의 육십삼까지 가겠지? 그리고 에이원이 없는데 에이원 여기다 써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제 에이이엔은 여기 이렇게 표현이 있잖아. 에이이엔 더하기 일도 여기 표현이 있어. 그래서 그걸 고쳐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돼? 이쪽에는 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에이엔이 나오게 돼. 그래서 삼에이엔에다 플러스 에이원이다 라고 쓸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는 이 부분을 우리가 또 고쳐 쓸 수 있게 되는 거야. 이런 작업을 반복하는 거지. 그래서 삼에 시그마에 이렇게 썼을 때 a의 이엔에 플러스 a의 이엔 더하기 일로 쓰고, 여기는 이 아이를 고쳤으니까 n은 어디서부터 일부터 해가지고 십오까지 이렇게 쭉 쓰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에이원 이렇게 잡히잖아. 그래서 이 아이를 이렇게 고쳐 쓰게 되고, 그래서 여기는 이 부분을 더하기 에이원으로 쓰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과정을 어, 계속 반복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이 부분을 어, 쓰게 되면 여기는 이 아이가 우리가 또 고쳐지잖아. 이게 방금 전에 한 것처럼 삼에이엔이라고 고쳐진다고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얘가 다시 곱해지니까 구 시그마의 n을 일부터 해서 십오까지 an 이렇게 쓰고, 자, 삼에이엔이니까 사에이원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지? 그럼 여기도 우리 같은 과정으로 또 고쳐줘. 그러면 언제까지 해야 될지 나도 잘 모르겠어. 삼의 시그마에 n을 일부터 해가지고 이런 과정을 거친다고 치면 칠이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칠 이렇게 쓰고 여기 에이엔이 되고 거기다 플러스 에이원이 되는 거야. 이 과정을 반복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이쪽에는 얘가 이십칠의 시그마에 n을 일부터 해가지고 n 칠까지 여기가 an 쓰고 얘가 구에이원이니까 십삼에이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도 우리가 어, 또 계산하는데 이거 <laughs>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지? 자, 선생님이 올바르게 한 건지 잘 모르겠네. 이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어, 올바르게 한 거 맞겠지. 그래서 얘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계산값들을 계속 줄여갈 수 있어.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의 인내심을 갖고 한 번만 더 해보자. 시그마에 어떻게 할 거냐면 에이원이라고 쓰고 n을 일부터 해가지고 삼까지만 쓰면 돼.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 플러스 에이원이라고 쓸 수 있어. 그 다음에 여기가 자, 이십칠이 곱해져 있고 거기에 십삼에이원이 되는 거지. 이렇게.
자, 요거는 이제 어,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얘가 이렇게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정도는 어, 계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요, 요 정도로 써볼게. 그러면 여기 보면 에이십일이잖아. 그럼 여기다 이렇게 해주면 얘가 에이십 값을 얻을 수 있어. 왜냐면 에이십 빼기 일이 에이이십이거든. 그럼 얘가 일이니까 에이십은 이다 라고 쓸 수 있고 에이십 이러면 에이오 값이 삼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지. 요 규칙에 그대로 따라서 에이오가 삼이면은 얘가 이에이투에 더하기 일이니까 그래서 에이투의 값은 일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 그래서 에이투가 일이니까 에이원의 값을 얻을 수 있지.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에이원은 이다. 그러면 에이삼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에이원이 이면은 이걸 가지고 에이삼도 얻을 수 있어. 에이삼은 얼마가 돼? n에다 일 넣어주면 에이삼이 나오니까 이에이원 더하기니까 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어, 이, 일, 오가 되는 거지. 그 값은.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 여기는 이 아이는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오가 되고 그거를 세 배 이십칠, 팔십일 배. <laughs> 자, 이거 뭐 이렇게 많아 이거. 이십칠에다 사십 에이원이니까 에이원의 값은 아까 이라 그랬지? 그럼 얘 계산해주면 팔. 자, 육백사십팔 더하기 팔십. 그러면 칠백이십팔이 정답인가 본데? 와, 이렇게 큰가? 칠백이십팔 있는지 봐봐. 있네. 그래서 칠백이십팔이 정답이야. 이런 건 이제 오답 나오기 좀 어렵지? 이건 보통 정답이다. 알겠지? 자, 이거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는지는 한 번쯤 생각을 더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 어, 생각은. 알았지? 근데 선생님 첫 생각이 이거였어. 첫 생각대로만 한번 써봤어. 알겠지? 그래서 나는 이렇게 했을 것 같긴 하네. 자, 요렇게. 자, 메모해보고.